꽈추가 작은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드리자면, 사지가 없는 오토다케 히로타다도 연애를 잘하고 심지어 여러 여자랑 불륜을 저지른다, 이런 얘기들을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궁금했어요. 오토다케 히로타다가 어떻게 그렇게 불륜을 했고 그 사지가 없는데 어떻게 성생활을 했는지 찾아봤거든요. 근데 오토다케 히로타다가 사지가 없는 대신에 손이 엄청나게 굴빵하거든요. 그 손기술로 여자들을 싹 다 보내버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페니스의 크기만이 비단 중요한 게 아닙니다. 물론 페니스의 크기가 어느 정도 적정 크기가 되면 좋지만, 어쨌든 내가 이 크기를 가지고 태어났는데 최대한 극복할 수 있는 부분은 극복을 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손기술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아, 제 지인 중에 진짜 손기술 좋은 지인이 있어요. 진짜 걔 만나는 여자분들이 걔를 진짜 너무 사랑해요. 근데 걔가 <laughs> 너무 너무 작거든요. 아, 걔가 떠올라가지고 너무 웃어버렸는데, 아, 진짜 이 손기술 저한테는 진짜 웃음벨인 것 같습니다.
<laughs> 무슨 베리?
제 지인들 중에 소위 꽈추가 좀 굉장히 작은 지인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장님이 청각이나 이런 다른 부분이 발달하는 것처럼 그 지인들은 노력을 하더라고요. 손 기술이라든지 기구를 활용을 한다든지 방법들로 손기술도 잘 배워두시면 좋습니다. 연습을 해본다든지 좀 웃기긴 한데 이런 것들을 정말 필요로 하는 거예요. 과학적으로 검증된 자료를 보면서 많이 참고를 한다든지. 그래서 아까 말했던 그 두 명의 지인들은 되게 여자들한테 사랑받아요. 우리 남자가 일차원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 내가 그거 작으니까 여자들한테 잘 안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렇게 할 것이다 라는 게 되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어떤 여자는 그렇게 말해요. 어, 나는 손으로 혀로 해주는 게 좋아, 이런 진짜 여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앞에 작았던 남자들을 만났을 때 그거를 되게 잘해버리니까 그거에 맞들려 버린 거예요. 그런 여자분들이 있고요. 핑거 콘돔 사세요. 여자들이 남자친구랑 사귀다가 문제되는 게, 물론 몸을 너무 남발하고 가볍게 그렇게 하는 것도 문제가 있지만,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남자친구 쪽에서 손도 제대로 사용할 줄도 모르면서 손도 제대로 씻지도 않고 그냥 막 손으로 그렇게 어디서 야동 같은 거 잘못 봐가지고 막 하다 보니까 여자애들이 항상 그런 질염 같은 게 걸린다고요. 근데 이 핑거 콘돔을 사용하면 그런 게 현저히 줄어들고요. 여자들이 느꼈을 때, 아, 이 사람 나를 참 배려해 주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그 콘돔 해봤자 얼마 한다고, 우리가 그런 노력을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여자한테 정말 절정을 느끼게 한다든지 여자의 그런 성심리를 잘 파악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진짜 어마어마한 팁을 가지고 있고 지인들한테나 클라이언트님들한테 이야기해주면 정말 좋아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제가 여기서 너무 다 꺼내면은 유료 클라이언트님들한테 섭섭함을 줄 수도 있으니까 저희 씨에스씨 프로그램 클라이언트님들이나 씨에스피티 클라이언트 분들은 이 영상 들으시고, 아, 대표님 두 가지 팁이랑 추가적으로 상담 좀 하고 싶습니다 하시면 뭐 연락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이 영상 보시고 나서 가장 주의하실 점, 스킨십, 성 이런 이야기 나오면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 남자분들 항상 조심하셔야 된다. 이걸 듣고 실제에 옮겨야 되겠다는 강박감에 무리하다가 후회하지 마시고 성적인 부분은 항상 조심조심. 저나 레인 코치님 같은 경우 문제가 된 적은 없었지만 저희가 그런 문제가 없는 거는 그만큼 주의를 하고 올바른 방법, 여자들에 대해서 잘 알고 이러기 때문입니다.